안녕하세요. 찍먹부터 쭉먹까지 다양한 게임을 리뷰하는 겜플리입니다. 오늘은 최대 90% 할인, 할만하고 재밌는 다양한 2월 닌텐도 스위치 게임 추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어떤 할인 소식 게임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바로 확인하러 가시죠. 블라스퍼머스2는 23년 출시된 메트로베니아 게임으로 플레이스테이션 5를 시작으로 약 두 달 뒤에 닌텐도로도 출시된 게임인데요.
But on this ascending path of penitence,
19년 출시작 블라스퍼머스의 속편으로 로마 가톨릭을 모티브로 삼아 뒤틀린 종교적 세계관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the Archconfraternity awaits you.
전작에서 모든 일의 원흉이었던 신적인 존재 기적의 현신을 막기 위해 천년마다 다시 깨어난 주인공 참여자의 여정을 그리고 있으며 게임 내 요소를 전부 모을 시 약 20시간 정도의 플레이 타임이 소요됩니다.
Those penitents that the miracle itself took as its sentinels now await your arrival.
우선 전작에 비해 편의성을 더하거나 스킬 요소를 보완하는 등 게임적인 요소가 다소 강화되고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가시와 절벽이 직접 판정이 아니라는 부분입니다.
Orospina of the Confraternity of Embroiderers.
가시 위에 떨어진 직후의 모션은 동일하지만 일정량의 데미지를 받고 근처에 다시 살아나며 절벽 아래로 떨어져도 동일하게 일정량의 피해만 입고 가까운 지형에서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Benedicto of the Confraternity of Endless Orison.
기존 화폐 단위의 속죄 눈물에 이어 순교의 징표가 추가되는 등 일부가 변경되기도 했습니다.
Odon of the Confraternity of Solitude.
전작보다 높은 평가를 가지고 있고 단점도 많이 개선되어 호평이 많았습니다.
Lesmes of the Confraternity of Incorruptible Flesh.
메트로베니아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리며 2월 29일까지 33%가 할인되지만 최근 출시된 작품이라 할인폭이 매우 적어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All under the dictate of the
오버쿡도 올유캔잇은 팀17에서 개발한 요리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이 게임 오버쿡과 오버쿡2 그리고 모든 추가 콘텐츠까지 어우러져 리마스터한 작품입니다. 게임의 목표는 제한시간 내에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야 하고 2명 이상의 플레이어가 서로 협력하여 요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요리를 만드는 과정에서는 다양한 장애물과 적들이 등장하며 플레이어들은 이를 극복해야 합니다. 다양한 난이도 온라인 멀티플레이 모드를 지원하여 다른 플레이어와 함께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2월 29일까지 60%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 요리 시뮬레이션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구매해서 플레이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I'm here to show you gameplay of It Takes Two. The game is a co-op action-adventure platformer with a focus on marrying the story and gameplay.
잇테이크투는 협동 플레이 전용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EA를 통해 전세계에 배포되었습니다. 이 게임은 2021년 첫 출시되었으며 그 이후로 전세계 게이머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You play as Cody and May, two parents that have decided to divorce. Of course, this upsets their daughter Rose, who creates two dolls that the parents magically turn into.
잇테이크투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두 명의 플레이어가 동시에 게임을 플레이한다는 점으로 친구와 같이 즐기기 좋은 게임이더라고요.
And with the guidance of a cheesy love book called Dr.
잇테이크투는 코디와 메이라는 두 주인공을 동시에 조종하게 되는데 이 두 캐릭터는 각각 서로 다른 능력과 특징을 가지고 있어 플레이어들이 이를 활용하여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
Hakim, you now control Cody and May on this crazy ride.
코디와 메이는 인간에서 인형으로 변해버린 후 서로 다른 장소를 탐험하고 다양한 퍼즐을 해결하면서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기 위해 여러 모험을 겪게 됩니다.
The amount of variation is insane. There are no similar scenarios. Every scene is unique.
게임의 스토리는 이 두 캐릭터의 관계를 중심으로 진행되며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사랑, 우정, 협력 등에 대한 주제를 세밀하게 다룹니다.
Whatever happens in the story will be reflected in the gameplay. Let me show you some examples. When Cody and May meet a gang of squirrels in their tree, May finds out that Cody let a nest of wasps move in.
게임 플레이 중에는 두 플레이어가 서로 협력하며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하기 때문에 플레이어 간의 통신과 협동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협동 플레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게임이며 2월 23일까지 50% 할인되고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구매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Now they are forced into a war between the wasps and the squirrels, using the squirrels' weaponry.
프린세스 메이커 꿈꾸는 요정은 97년에 출시된 게임을 HD 퀄리티의 그래픽으로 리메이크한 작품으로 새로워진 인터페이스, 신규 BGM 등 새로운 요소와 함께 등장한 게임입니다. 게임의 목표는 요정의 여왕으로부터 맡겨진 요정의 여자아이를 딸로 키워나가는 것이 목표인데요. 딸은 다양한 교육을 받고 아르바이트를 하며 여러 사람들과 만나며 성장하게 됩니다. 플레이어는 딸의 아버지로서 플레이하게 되고 6개 직업을 선택해 딸의 성장에 많은 영향을 끼치기도 합니다. 매년 개최되는 수확제와 축제에서 당신의 딸 앞에 여러 경쟁자가 등장하고 지력, 체력 등 지금까지의 성과의 모든 것을 걸고 라이벌들과 겨루기도 해야 하는데요. 다양한 엔딩이 특징이기 때문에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딸의 성장 과정에서 얻은 능력과 경험에 따라 다양한 직업을 가질 수 있고 결혼도 할 수 있습니다. 육성 시뮬레이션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추천하는 게임이며 2월 21일까지 50% 할인되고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서바이벌리스트는 협동, 모험, 생존을 목적으로 20년에 발매된 샌드박스형 생존 게임입니다. 게임의 배경은 무인도로 주인공이 고립되어 살아남는 것이 목표이며 주인공은 다양한 도구와 무기를 제작하여 생존에 필요한 자원을 수집하고 몬스터를 격퇴해야 합니다. 먹이를 위해 동물을 사냥하고 당신을 그다지 반가워하지 않는 신화 속의 적들이 등장하기도 하며 수수께끼에 낯선 사람에게 퀘스트를 받거나 해안으로 밀려오는 퀘스트를 찾아볼 수 있기도 합니다. 건축업자나 벌목꾼, 군인이 필요하다면 섬의 원숭이들과 친해져 훈련시켜 일상과제를 돕기도 하고 광신도의 캠프를 급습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흉내 시스템을 이용하면 바나나를 사랑하는 당신의 친구들이 다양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게 해주며 원숭이를 어떻게 관리하는지가 이 섬의 플레이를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열쇠가 되기도 합니다. 생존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2월 29일까지 90% 할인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테라리아는 액션 어드벤처 샌드박스 RPG 장르로 다른 플랫폼에서 우선 발매된 후 조금 뒤에 출시한 게임입니다. 건축이나 조합 등이 자유로운 특징이 있으며 캐릭터를 생성할 때는 머리와 옷의 스타일 및 색상, 피부 색상, 눈의 색상, 그리고 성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성별에 따른 캐릭터의 차이점은 옷의 종류, 체형, 피격음이며 캐릭터의 난이도 역시 조절할 수 있는데요. 첫날 하루를 무사히 넘기면 도전 과제를 완료할 수 있으며 이후에는 좀비들과 싸우며 동굴 탐험을 하거나 집을 짓는 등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마인크래프트와 유사한 2D 형식의 그래픽을 가지고 있으며 컨트롤 부분만 익숙해지면 자유롭게 자신만의 스타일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자유로운 샌드박스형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2월 21일까지 60% 할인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Borderlands 3는 1인칭 슈팅 게임으로 보더랜드 시리즈의 세 번째 주요 작품입니다. 우선 이번 편은 기본 게임과 모든 6가지 추가 콘텐츠, 보너스 cosmetic pack의 전체 컬렉션이 포함된 합본입니다. 플레이는 4명의 볼트 헌터 중 1명이 되어 다양한 세계를 탐험하고 각 볼트 헌터는 독특한 능력을 가진 스킬과 커스텀 옵션을 갖추고 있습니다. Borderlands 3는 이전 작품들처럼 플레이어가 적을 처치하고 임무를 완료함으로써 경험치를 얻고 레벨업하는 RPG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혼자서 또는 친구와 함께 2인 온라인 협동 모드 플레이로 적들을 물리치고 은하계에서 가장 잔혹한 교단지도에게서 여러분의 보금자리를 지켜나가야 합니다. 시리즈 최초로 자막, 음성 한국어가 지원되기 때문에 국내에서 많은 인기가 있던 작품이기도 합니다. 한국어 완벽 지원되고 1인칭 슈팅 게임을 찾는 분들이라면 추천드리며 2월 28일까지 50% 할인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Were reunited on a quest to Search for Celius, the mysteriously vanished.
트라인 악몽의 왕자는 퍼즐 플랫포머 스타일의 게임으로 트라인 시리즈의 네 번째 주요 작품입니다. 이번 시리즈에서 젊은 왕자가 악몽을 현실로 소환하는 치명적인 능력을 발견하면서 생기는 혼란을 해결하기 위해 새 주인공이 모험을 떠납니다. 트라인4는 전작인 트라인3의 3D 플레이 스타일에서 벗어나 시리즈의 원래 2.5D side scrolling platformer로 돌아갔다는 점에서 많은 팬들의 호평을 받았습니다. 게임은 artwork, 수준 높은 퍼즐 디자인, 그리고 캐릭터 간의 상호작용을 통한 협동 플레이가 특징입니다. 각각의 캐릭터는 독특한 능력과 스킬을 가지고 있어 퍼즐을 해결하고 적들을 처치하는 데 사용합니다. 트라인 시리즈는 항상 아름다운 시각적 요소로 유명했는데 이번 작품에서도 화려하고 마법 같은 분위기 그래픽을 선보이며 환경과 캐릭터 능력을 활용해 나가는 다양하고 창의적인 퍼즐이 이 게임의 특징입니다.
Now the heroes pursue the runaway prince through its began as a simple quest to retrieve a missing now turning into a much darker tale.
혼자서 플레이할 수도 있지만 최대 3명의 플레이어가 함께 협동하여 플레이할 수 있는 옵션도 제공합니다. 또한 1월 21일까지 80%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 플랫포머 스타일 게임을 좋아하시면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스트로니아는 샌드박스 어드벤처 액션 게임으로 플레이어가 다양한 행성을 탐험하고 생존해야 하는 것이 주요 목표입니다. 리소스를 수집하고 도구를 제작하고 기지를 구축하고 행성을 개척하는 등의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또한 이 게임 완전히 절차적으로 생성된 환경을 특징으로 하며 플레이어는 행성의 표면을 자유롭게 조작하고 변형할 수 있습니다. 이는 플레이어가 행성의 지형을 파낼 수 있게 해주어 게임의 탐험 요소를 더욱 증가시킵니다. 아스트로니아는 혼자서도 즐길 수 있지만 최대 4명까지 멀티플레이도 지원하므로 친구들과 함께 플레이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퍼즐 플랫포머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2월 22일까지 50% 할인된다고 하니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칼라드리우스 블레이즈는 모스사에서 개발한 종스크롤 슈팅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캐릭터를 조작하여 적을 피하고 공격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칼라드리우스 블레이즈는 칼라드리우스와 칼라드리우스 AC의 모든 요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총 15명 이상의 개성적인 캐릭터들이 만들어내는 멀티 스토리 모드와 각각 다른 능력을 가진 8종류의 기체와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이 게임의 주요 특징 중 하나는 체인 브레이크 시스템으로 플레이어의 성능에 따라 캐릭터의 복장이 파괴되는 독특한 메커니즘으로 게임 내에서 다양한 보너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초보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튜토리얼 모드와 싱크로 모드가 있으며 전략적으로 무기 레벨업이 가능한 element shot 시스템도 등장합니다. 좀 더 자세한 메뉴들은 플레이에서 경험해보시길 바라며 2월 21일까지 85% 할인된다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원하는 할인 소식 게임을 찾아가셨으면 좋겠네요. 다음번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